충이. 조병옥. 이천이십 년은 유난히 송충이 천국이었다. 전해에 따뜻해 송충이 유충이 죽지 않아 그렇단다. 세간정 바위 틈과 아카시아 나무에 우글거리는 송충이들과 오월부터 한판 싸움을 했다. 농약, 에프킬러, 그리고 살생까지. 실컷 녹색잎을 섭취한 놈은 비대해지면 잎사귀에 몸을 붙이지 못하고 뚝 떨어지기도 하고 거미줄처럼 실을 풀어 그네를 타고 땅으로 내려오기도 한다. 살생을 할 때 퍽 하고 터지며 녹색물이 안경, 얼굴, 옷에 튀기는 공격을 당하기도 했다. 그렇지만 자세히 관찰하는 계기도 되었는데 충이는 세 종류의 색으로 구분되었고 그중 검은 빛이 나는 충이가 가장 매혹적이었다. 유월 십칠일쯤 되니 움직임이 느려지고 다시 번데기 다섯 배 정도 되는 알집을 남기고 위대한 전사를 하기 시작한다. 아, 위대한 생명의 순환이여. 하지만 너희 충이가 인간에게 유익하지 못하다 하여 우리는 너희를 죽인다. 징그리 충이 엄지손가락만한 솜털로 바위 틈에 숨죽이다. 다음 해 오월 까만색 꼬물이로 세상 바람 맞는다. 유월 녹색 먹는 하마로 꿈틀 꿈틀. 칠월 서둘러 번데기로 화해 매미나방이 된다. 나방이 낳은 미색 떼구리들아, 나는 너를 지켜볼거야.